저 택시 타, 처음 타보는데 할증을 원래 키고 달리나요? 아니 일 킬로미터 이동했는데 십만 원이 나오는 게 원래 이래요?
아, 그거 이제 내시고 경찰에 신고하시면 돼요.
<laughs> 네? 네?
다른 분들도 그러던데 근데.
할증 키고 일단은 태운 다음에 돈 받고 신고하기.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니 택시비 이십만 원 나와서 돌았나? 무난하다. 현실에도 있을 것 같은 이름이다. 고양이니까 단순하게 나비 이런 거? 헉! 뭐야? 얘 왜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 좋아하는 엉덩이에요. 어때? 내 엉덩이? 싫어요? <laughs> 패널 돌린다고? 아니 왜? 엉덩이 보여줬잖아.
시작부터 아럭이냐?
<laughs> 일단은 제일 만만한 정원사가 괜찮아 보였거든? 남부 좌측에 있대. 어? 이건가 보다. 정원사 사무소. 이 아저씨다. 출근하기. 나 출근했어. 나 이제 정원사야 그러면? 근데 작업 시작 전에 정원사 상점에서 잔디깎기랑 낙엽 송풍기를 사야 된대. 아니 이렇게 비싸? 음, 그래도 처음이니까 사보죠. 이거 밀면 된다는 거지? 사용. 왜 앞으로 안 가냐? 가는 건가? 아 됐다. 약간 하우스 플리퍼 하는 느낌 나는데?
우리 나미 누나 귀엽대.
나미는 임마 어떤 년인데. 왜 이렇게 toxic해? 아, 야, 아니 다른 사람 이름 부르는데 당연히 toxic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고. 여러분도 제가 님들 닉네임 헷갈리면은 이름을 헷갈렸어! 이럴 거잖아요.
타요 유.
<laughs> 이렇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자, 타요. 안전벨트도 매요. 됐다. 미쳤다. 고인물 다 됐다. 어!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야, <laughs> 잠깐만. 어, 아, 어, 시, 시동을 꺼요. 내려요? 왜 안, 안 내려? 아, 벨트 안, 안 풀었어. 잠궈요. 됐다. 아, 어렵네. 도로 한복판에 주차했다고? <laughs> 주차장이 어디 있는데? 아이고. 어, 이거다. 주차장. 됐다. 뭐 이 정도면 괜찮죠. 호이. 아, 문 열어야 진짜. 다들 운전을 굉장히 거칠게 하시는데? 작업 차량 저렇게 우당탕 해도 되는 건가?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뭐 걸렸어. 아, 미친. 아, 뭐야. 차가 앞이 세모가 됐어요. 아니야, 이거 작업 차량 괜찮대. 막 써도 죽지만 않으면.
아빠
<laughs> 굴러가기만 하면 되지.
저요? 크크.
어, 아이고. <laughs> 혹시 차 많이 부딪히면 터, 터져요? 아이고. 아, 진짜? 차 많이 부딪히면 터져? 헐, 어떡해. 아, 저 파란 게 차 체력이라고? 뭐야, 많이 남았네. 왜 엄살이야? 따다따다, 따다다다다. 아이고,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오, 지렸다. 방금 봤어요? 차 옆으로 돌려가지고 브레이크 하는 거? <laughs> 차 상태가. 아니, 아니요. 저거 원래 저렇게 나온 거예요. 커스텀에서 나온 거임. 테슬라도 겁나 네모나게 생겼잖아. 대신에 이제 내 차는 <laughs> 세모나게 생긴 거임. 그지, 그지. 공기 저항을 덜 받는 차인 거죠. 근데 저 운전 나름 잘하지 않아요? 솔직히 첫 운전치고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차 상태 보라고. <laughs> 아니, 커스텀이라니깐요. 뭘 모르... 뭘 모르시네. 연기도 <laughs> 커스텀임? 이거는 이제 드라이 아이스 넣어가지고 예뻐 보이라고. 혼자 죽으면 이엠에스 못 부르니까 사람 많은 데서 터지라고. <laughs> 아니, 그 제가 당연히 죽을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또 그렇게 쉽게 죽지 않거든요. 저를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오, 대박. 이엠에스다. 여자 개 많다. 대박.
붕대 필요하십니까?
아, 근데 이엠에스는 진짜 느껴진다. 목소리에서부터 뭔가 어? 이엠에스다 하는. 분내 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됨. 침 좀 닦아요. 아, 저 클랑말랑 오세님의 팬티 어디서 구하는지 궁금한데 말씀 끝나면 가서 여쭤봐야겠다.
아유, 안녕하시오.
응. 안녕하세요.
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뭔가 묘하게 목소리가 좀 느낌이 뭔가 이상한디?
소나타님을 만나려고 했나봐요.
아니,
<laughs>
나한테 보자마자 험한 말 안 한 사람은 당신이 처음인지 누- 누구요?
아니, 누가 이렇게 예쁜 여인한테 험한 말을 하죠?
이게 뭔 소리요?
각선미 지리는데
아이고, 이렇게 말을 해준다고?
머리도 양쪽으로 질끈 묶고 이
첩자요, 이 사람. 번호 좀 줘봐요. 신고 좀 하게. <laughs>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아, 이 사람이 나보고 이쁘다 그랬슈.
누가요?
진심인데요. 몰라주시네. 오세님, 혹시 팬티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제 곧 꺼지겠구만.
팬티 티셔츠 모양 거기로 가시면은 옷 살 수 있어요.
혹시 옷 서로 선물이 되나요?
그건 안 될걸요?
아쉽다.
왜, 왜, 왜요? 입던 팬티 더 원하세요?
어, 그런 생각은 아니었는데 주신다면 뭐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좀 그것까지는 좀, 좀 부끄러운데.
원래 처음에만 부끄럽고.
한두 번은 좀 익숙해지긴 하긴 하지만.
제가 오세님의 첫 팬티를 갖게 해주세요.
<laughs>
어디 계시지? 왔는데?
응? 저기요.
아, 여기 계셨구나. 어디로 가실까요?
택배 직업 체험하려고 혹시 거기로 데려다 주실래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전벨트 안 매도 돼요. 저 엄청 빠릅니다. 다른 기사와 달리 돌아가지도 않고요. 최고의 퍼포먼스로 갑니다.
아, <laughs> 저 택시 터, 처음 타보는데 할증을 원래 키고 달리나요? 아니, 일 킬로미터 이동했는데 십만 원이 나오는 게 원래 이래요?
아, 그거 이제 내시고 경찰에 신고하시면 돼요.
<laughs> 네?
다른 분들도 그러던데, 근데.
할증 키고 일단은 태운 다음에 돈 받고 신고하기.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니, 택시비 이십만 원 나와서 돌았나? <laughs> 이거 하자. 오십만 원이야? 택배 배송? 미친. 택배 배송. 최대한 차를 부수지 않고 자꾸 질주 본능이 발현돼서 빨리 달리는 거지. 천천히 가면 괜찮아. 짜잔. 도착. 대충 좀 안쪽에 넣어두고. 어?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알트? 아! 안 돼! <laughs> 열심히 몰았는데. 아, 안전운전했는데. 이거 필요하면 얼마냐고? 글쎄요, 한 사만 원 깎아먹은 것 같은데. 아! 아니야, 근데 별로 안 찌그러졌어. 티 안 나, 티 안 나. 이쪽 한 대 더 쳐서 좌우대칭 <laughs> 맞추자고. 제 보증금이 살살 녹아요. 저기 휘어진 부분에 사람 들어가도 되겠는걸. 한 명 태우고 택시처럼 운행할까? 각인데. 나 택시 하면 잘할 것 같지 않아? 손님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우리도 할증 키고 달릴까요? 좋은데요? 당장 하자. 혹시 와주실 수 있나요?
금방 갈게요. 출발했어요.
네.
네.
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여미새님.
이거네. 네.
아, 아니. <laughs> 아, 여미새님 이렇게.
어, 어떡해. 괜찮으세요?
아니, 사람을 곤죽을 만들어 놓고 괜찮으세요? 물으시면 다해요.
그럼 이거 드리겠습니다.
근데요.
샌드위치.
그래요.
아프세요.
두 개 주셔야 풀릴 것 같은데.
양아치세요?
그럼 물 하나만 주시면 안 되나요?
지금 혹시 얼마 있으세요?
저 사백 원이요.
거짓말.
진짜인데.
알았어요. 그럼 좀 드리죠. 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려가셔버렸네?
어, 입 댄 거 주시는 거예요? 저 그거 괜찮아요.
아, 저, 저를 물 달라고 부르신 거예요?
네. 아니, 차로 이, 한번 미셔가지고 불렀는데.
혹시 저한테 뭐 더 필요한 거 없으세요?
번호 주세요.
번호라든. 그쵸? 그럴 줄 알았어.
여보세요?
뭐야.
아, 김나비 씨 혹시 어디까지 오셨을까요? 남는 노숙자 경찰서로 이송 완료돼서 전화드렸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그럼 이쪽 청 들어오시면 지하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택배차로 태워다 줄 수 있나?
못 찾겠으면 전화 주세요.
네.
나비님 친구 많아요?
저 여미샘님밖에 없어요.
방금 전화한 건 누구예요?
경찰이요.
나도 같이 가고 싶다.
뭐 같이.
재밌겠다.
<laughs> 아니, 가만히 있었는데.
치는 거 보소? 어, 저거 뭐야?
<laughs> 어, 이건가?
근데 왜 이래?
네, 타세요.
안녕하세요.
타도 되는 거예요?
이거 괜찮...
아, 그럼요. 자리 넓어요.
아,
자리 세 개나 있어요.
<laughs> 잠깐, 왜 저래?
여기구만. 일단 담배 좀 폈어요.
원래 할증을 켜고 달리나요? 모든 택시가?
아, 할증은 밤에만 받아야지. 아, 잠깐만. 조명 안 되는데.
아,
아,
고마워요.
네.
까먹을 뻔했네.
어, 근데 안 꺼진 것 같은데.
할증 꺼졌는데요?
아니, 제가 경찰서에 가는 이유가 할증 사기친 택시기사님 때문에 가는 거라.
네. 그걸 또 뭐, 그 택시기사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거 좀 봐주시지, 그거를.
아, <laughs>
그거 이러려고요?
아니, 이미 일러가지고 이제 받으러 가는 길이라.
아, 진짜 이거.
아, 아니!
미리 얘기하는데 몇 번 박으면 터져요. 무운을 빌어요. 다 같이.
좀 보이세요?
안 보여요. <laughs> 감으로 가는 거지 뭐. 맨, 맨날 왔다 갔다 한 길인데.
감으로, 아.
혹시 같이 경찰서 가실래요?
어, 말 걸지 마요. 말 걸지 마요. 말 걸지 마요.
<laughs> 이 사람도 하시는데.
잠깐만요. 아, 열이 너무 나서.
어, 고쳐졌는데, 저거?
뭘 고쳐줘? 안 고쳐졌어요.
그래요? 저 한참 모자란데요. 자, 도착했습니다.
멀었으면 죽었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김나비 씨, 그 택시기사가 진짜 너무 절절하게 자기가 벌이가 없어서 그런다고 다음에 안 그러겠다고 해가지고 보내줬는데 합의금을 저희가 그래서 따로 드리기로 했거든요.
네.
저희가 육십 정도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어! 어, 네, 괜찮아요.
오,
아, 네네. 육십 청구해 주십시오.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이요.
아, 죄송해요.
됐냐, 그쵸?
됐나요?
어, 개꿀이네?
뭘 이렇게 꿀이야.
아니, 이십만 원 뜯기고 육십 받은 거예요, 지금?
아이, 그럼 뜯기시든가 가서.
꿀이잖아. 뜯기시든가? 잠깐만, 이거 나 신고해야겠어.
쪼까 레전드네.
나를?
옷 어떻게 사는 거지?
귀여워. 응.
헉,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미친. 이거 꼭지가 보이는데?
꼭지가 왜 파래요?
아, 왜 보세요? 보지 마세요. 아, 이거 보이는 거였구나.
택배, 전 택배 해야겠다.
해요. 두 분은 내가 볼 때 택시기사 못해요.
뭐해, 얘? 왜 저래?
뭐
나 택시하러 갈게.
아유, 미친 거 아니야? 어, 나비야.
혹시 택시 탈 일 없니?
왜?
손님이 없어.
그니까 내가, 어? 같이 택배 하자 했어, 안 했어?
이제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데.
아, 근데 택배도 할 일 아닌 것 같아.
왜?
나 방금 길 가다가 어떤 사람이 차에 덤벼들어가지고 치여가지고 사십만 원 뜯겼어. 그래서 내가 억울해서 너처럼 합의금 받으려고 경찰에 전화했다? 근데 그런 걸로 신고하지 말래.
그래, 왜 그랬어, 이세야.
너 어디니?
응. 나 지금 그 택시 회사 다시 가는 중.
그래, 택배 할래?
그거밖에 사실 할 게 없긴 해.
응, 맞아, 맞아. 그럼 내가 몰래 태워줄까?
신고해도 돼?
야, 너 진짜 신고하지 마. 나 막 갔는데 경찰이랑 같이 서 있고 이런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 믿는다.
응. 왜, 왜 반납이 안 되냐? 주행 종료 저거 눌러야 되나? 제발, 제발 반납 되죠. 아, 됐다. 어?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그 혹시 죄송한데 차량 반납 어떻게 해요?
네. 요거 이 버튼 누르면 되는데 이거 버그난 거예요.
네.
가이드님을 불러야 돼요.
아, 택시 버그. 택시가 반납이 되지 않아요.
아, 새 단어. 택시 반납, 버그. 아, 버그가 난 것 같아요.
아, 저 혼자 대기 중.
<laughs> 보통. 됐다.
저희가 지금 차량 삭제해드릴게요. 근데 한 가지 저희가 부탁드릴 사항이 있어요. 요거 가방 같은 경우에 저희가 저작권에 걸려져 있어가지고 저희가 프리미엄 상점으로 넣어드릴 테니까 가방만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 저작권 걸리는구나, 이거.
걸어다니는 범죄자.
얘 언제 옴? 문자 왔다고? 나 못 가. 다른 여자 생겼어? <laughs> 미친. 전화하지 마. 할 말 없어. 나도 다른 여자 찾으러 가자.
김앵고 유튜브 구독해. 재미있는 영상이 가득해. 좋아요 꼭 누르고 알람 설정. 그러면 우리 모두 해피해.